여러분 안녕. 오늘은 나뭇잎 패턴, 진짜 나뭇잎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자, 마찬가지로 지우개를 준비해 주시고 제가 쓰던 거를 좀 지저분하죠? 자, 여기에 제가 오늘 해보려고 하는 나뭇잎은 이렇게 생긴 모양의 나뭇잎이에요. 많이 사용했던 나뭇잎 중 모양 중에 하나입니다. 제 거 많이 보셨다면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굉장히 많이 사용한 이것도 패턴이기 때문에 자연물을 제가 이런 패턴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. 자연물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 중에 사람들이 왜 하필이면 자연물을 이거를 하느냐라는 질문 되게 많이 받거든요. 나무 자연물도 자세히 보면은요, 다 자기 안에 패턴들이 존재해요. 아무렇게나 나무나 나뭇잎들이 자라는 게 아니거든요. 그런 것들을 보면 굉장히 수학적이고 과학적으로 나뭇잎들이 자라는 거기 때문에 잘 보면 이 안에서 어떤 패턴들이 보이더라고요. 프랙탈이라고 하죠. 그런 식의 어, 예술의 종류도 있거든요. 뭐 이거 프랙탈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아름다움 이런 것들을 어, 내가 느꼈다? 이렇게 <laughs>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여기에 얘도 마찬가지로요. 팝니다. 어떻게 됐을까요? 자, 나뭇잎을 한번 찍어 볼게요. 음, 음, 지금 어, 이 부분이 많이 뭉친 것 같아요. 음, 어떤가요? 예쁘게 나왔죠? 자, 이런 나뭇잎 같은 경우에는요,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자, 가장 노멀하게 사용하는 방법은요, 그냥 붙여서 이어주는 거예요. 자, 이거 이어줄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 동그라미 패턴 할 때 제가 동그라미를 쭉 연결을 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, 동그라미가 연결이 됐을 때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. 얘도 똑같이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윗면은 이렇게 적용을 해보고 얘 아래쪽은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볼게요. 어떤 식의 차이가 나냐면은 요 사이사이에 얘가 또 들어가. 그러면요, 패턴이 훨씬 더 조밀해지죠? 자, 이번에는 똑같은 두 줄이지만 얘랑 얘랑 되게 다르죠. 또 할 수 있는 방법들은 나뭇잎 모양이면은 어, 나뭇잎 모양 한 개 가지고 이거 하나밖에 못하지 않을까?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. 여기에 뭐 이렇게 줄을 하나 그어서 이왕이면 물감으로 실제로 하면 좋겠죠? 하지만 지금 물감을 제가 준비하지 않았으므로 음, 여기가 좀 떨어졌죠? 그렇지만 개의치 않고 그냥 하시면 돼요.
짠! 어때요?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여기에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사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여기에 패턴 한, 줄을 하나 더 그어서 여기에 얘까지 연결된 모습이거든요. 어, 여기가 아니라 여기네요. 줄이. <laughs> 이렇게 연결이 되면 어떤 느낌이 나냐면요. 지난번에 제가 그 세발 패턴 했을 때 줄을 그어놓고 요 패턴 하는 거 보여드렸죠. 요 패턴의 모습이 똑같이 나와요. 근데 여기에 이제 나뭇잎이 들어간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, 음, 가까이 있는 자연을 표현할 때 제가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에요. 사실 제가 처음에 뭐 동그라미, 세모, 네모 몇 개만 할 줄 알면 나머지 하는 방법은 다 똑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런 식으로 다 똑같은 거거든요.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비슷해요. 왜냐하면 패턴화 시키는 방법들이, 왜냐하면 얘네가 근접하게 붙어야 되니까 의외로 많지 않거든요. 여기에 이제 조금 더 뭐 밀도로, 밀도나 뭔가를 특별하게 다른 걸 주고 싶다 그러면 요 사이사이에다가 뭔가를 또 넣어줘요. 여기에다가는 꽃 모양을 하나 이렇게 달아주면 예쁘겠죠? 이런 꽃 모양 하는 거, 다음 시간에 꽃 모양 하는 거 한번 해볼까요? 우리가 다 계속 나뭇잎만 해서 꽃 모양 같은 거 해도 참 예쁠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이런 식으로 사용된 패턴이 어디에 있는지 그림책에서도 한번 찾아봅시다. 그림책에선 얘가 모양이 조금 다르긴 한데요. 어, 요거. 이 패턴 제가 많이 사용하거든요. 근데 약간 이거 할 때 뭉개졌어. 물감의 양이 너무 많으면 이렇게 뭉개지거든요. 근데 뭐 뭉개져도 뭐. 이거는 아까 전에 이 나뭇잎 모양의 방향을 위아래로 그냥 바꿔준 거예요. 어, 되게 이거, 이것도 굉장히 다르죠. 뭔가 좀 더 입체적, 볼록볼록한 입체적인 느낌이 나고, 이 나뭇잎의 패턴은 아까 하는 거랑 지금 저희, 제가 그린 건 요 모양이지만 지금 한 건 얘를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만든 거죠. 그러니까 뭔가 조금 더 통통한 입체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죠? 자, 어떤가요? 우리 오늘은 이렇게 나뭇잎 패턴을 가지고 요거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. 되게 아름다운 패턴이에요. 자연을 기준으로 해서 만드는 게. 우리 다음 시간에는 꽃 모양을 가지고 한번 꽃 패턴을 만들어 보는 걸로 해요. 안녕.